60세가 넘어서면 우울증, 자살에 대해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노후 생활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한 위험 인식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2021년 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나타난 노인들의 정신건강, 특히 우울에 대해 살펴보고 또한 2021년 자살예방 백서에 나타난 노인의 자살, 이것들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부모님이나 노인 당사자들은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일상의 변화가 생겼다라고 얘기가 되는데요. 누구나 이해하다시피 고립되는 시간이 좀 늘었고 그에 따라서 우울해지고 또한 경제적인 부담까지 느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노인들의 정신건강은 어떻게 됐는지 실제로 2021년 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나타난 조사를 살펴보면요. 정신질환 실태조사는 구체적으로 알코올, 니코틴, 또 우울장애, 불안장애 이런 것들을 과학적인 통계 방법에 의하여 조사를 하고요. 대략 한 5,500분 정도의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정신장애가 1년 동안 있었느냐는 질문과 함께 정신장애를 평생 동안에 경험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사람은 누구나 평생에 약 28%, 크게 보면은요, 한 10분 중 3분 정도는 정신장애를 한 번쯤은 겪었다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알코올에 의존하는 것들, 또 니코틴에 의존하는 것, 니코틴 금단, 그리고 우울한 장애, 또한 그것과 함께 여러 가지 불안한 장애들을 포함하는 것을 정신장애 유병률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알코올의 경우에 60세 이상에서 보면은 비교적 이제 건강에 따라 체력이나 이전에 많이 드신 분들조차도 술을 줄이시는데요. 그래서 이 유병률은 0.3에서 1.5%로 좀 낮아지고요. 담배로 대표되는 니코틴의 경우도 60세 이상에서는 타 연령 대비 낮은 1.2%에서 1.6%로 나타납니다. 불안하다는 것에 대해서도요, 타 연령 대비 낮은 2.0, 2.1%인데 중요한 것은 우울장애에 있어서는 60세 이상이 타 연령보다 높은 1.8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70에서 79세는 무려 100분 중 한 3분 정도는 그 지난 1년 동안에 경험을 했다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자살 관련 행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자살에 대해 사고를 했거나 계획을 세우거나 시도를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통계가 조사되고 있는데요. 2021년 자살 예방 백서에 나타난 주요 내용을 통해서 보면요. 누구나 사람이 죽는데 사망 원인 중에 2011년에는 4위였던 것이 5위로 떨어진 2019년 기준입니다. 떨어진 그 가능성은 있지만 나이가 70대에 넘어서면은 자살률이 급격히 높아지는 것을 그래프로 볼 수 있고요. 여성분보다는 남성분들이 높아지고 특히 남성분들의 80세 이상에서는 인구 10만 명당 약 133명 정도가 자살을 시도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알다시피 OECD 회원국 중에서도 타국 대비 좀 높은 노인 자살률 1위라는 불명예를 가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근데 이 동기를 보는 게 중요한데 전체적으로 그 고연령 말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정신적인 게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 육체적인 것 이런 순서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61세 이상을 보게 되면요. 타 연령, 즉 젊은 층인 경우에 10살에서 30세는 정신적 어려움이 가장 높고 또 31세에서 60세는 아무래도 경제적인 어려움, 그러나 61세 이상에는 육체적인 어려움이 높습니다. 물론 여자인 경우에는 전 연령에서 정신적 어려움이 높게 나타납니다. 이것을 조금 구분해서 61세 이상으로 보게 되면요. 육체 질병에 대한 것이 가장 높은 자살 비율에 있어서 가장 높은 약 42.2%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정신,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은 타 연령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12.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리포트에서요. 그러니까 2019년 국민건강영양조사라는 것을 통해서 보면 노년기에 자살 생각이 있었냐에 대해서 원인을 보면은요. 우울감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건강에 대한 것, 음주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이 노년기에 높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노년기에 자살 생각을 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아무래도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또 가구 형태로는 1인 가구가 타 가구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흥미로운 것은요. 노년기의 자살 충동에 대한 건데 가족 관계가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인터뷰를 하다 보면 시니어인 경우에 경제적으로도 풍족하시고 건강하신 분인데 가족 관계가 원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갈등을 갖고요. 그것이 나중에는 본인의 가족 건강까지 침해하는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흥미로운 것은 아침을 챙겨 드시는 것이 물론 소식이 중요하지만 아침을 챙겨 드시는 분들이 더 자살 충동률이 낮고요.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분, 또 운동을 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이 자살 충돌률의 관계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 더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집에 관련돼서는요, 보증금이 없는 월세인 경우에 노년기에 그 경우에 가장 자살 충동률이 높은 약 10.1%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른 주거 형태보다 더 상관관계가 높아 보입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해하시다시피 노년에 어떠한 현금 흐름이 소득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래도 내가 집 한 채 있지라는 것, 또 더 나아가서 내가 그래도 집에 있는 보증금이 있지라는 것은 굉장히 든든한 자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이러한 자살 예방이라든지 정신건강복지센터 같은 것을 보건소를 주로 중심으로 이렇게 광역자살예방센터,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또 지역별로 나눠서 촌밀하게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최근에는 지역사회에서 자살 예방 체계를 특히 고위험군이 누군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또 지역별로 목표량을 줘서 그 실천율을 보는 거죠. 자살률을 봐서 거기에 따라서 지역의 실태를 통해서 더 동기를 더 낮게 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시행하고 있는 것이 공공의 영역입니다. 정리해보면요. 코로나19로 고립감 우울이 증가했고요. 정신장애를 평생에 겪을 율은 약 28%로 10분 중 3분은 한 번쯤은 다양한 형태의 정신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70세 이상이 됐을 때 최근 1년간 우울장애를 겪는 율은 무려 100분 중에 3분 정도로 급격히 올라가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80세 이상에서는 주로 건강적인 이유 때문에 자살률이 0.13%로 올라가게 됩니다. 60세 이상에서의 이러한 자살에 대한 것들, 정신적인 고통 이런 것들의 사유를 보면 육체적인 어려움이 컸고 그 다음에 정신적인 것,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이었습니다. 더불어서 소득이 낮을수록 또 가족관계가 원만하지 않을수록 주거 형태에 있어서 보증금이 없을수록 아침을 드시지 않을수록 또 운동이나 검진을 하지 않을수록 이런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을 우리는 여러 가지 보고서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많은 시니어인 경우에 가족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런데 1인 가구가 증가하는 비율이 30, 40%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혼자 사시는 경험을 겪게 되시고 그 연령은 나이를 봤을 때 건강 수명을 넘어선 70대 중후반 이후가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지역사회 중심의 정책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먹는 것, 그리고 자는 것, 식과 주에 대한 안전망이 공공 차원에서 준비가 되고 제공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아시는 지인의 경우에도 그 나이가 드셔서 공공주택에 입주를 하셨는데요. 아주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을 내고 생활하시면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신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더 나아가서 주택연금을 통해서 노후에 자금을 만들어내는 것, 특히 집에 대한 걱정을 안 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경험인 것 같고, 최소한의 먹는 문제에 대해서, 특히 건강에 대해서 챙겨주는 사회망, 이런 것들은 기본이 되어야 되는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많은 시니어들이 실제로 우울한 것은 관계, 소통에 대한 것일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문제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하루 종일 혼자서 보내게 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특히 독거노인의 경우에는 3중, 4중, 5중으로 첨밀한 그 지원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것들이 더욱더 관계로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나아가서 시니어들의 하루의 일상을 채우는 데 있어서 한 30분이라도 운동할 수 있게, 주변을 산책할 수 있게, 더 나아가서 같이 시니어들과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 더불어 건강검진을 높임으로써 우리가 내는 건강보험의 그 부담료도 줄일 수 있고요. 건강수명을 늘릴 수 있는 이러한 다각적인 활동들이 더욱더 진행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도 동네를 산책하면서 느끼는데요. 산 중턱에 게이트볼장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엔 항상 시니어들이 모여서 웃고 떠들고 즐기시면서 운동도 하시는데, 꼭 이렇게 게이트볼장이 아니더라도 시니어들이 자유롭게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바둑을 둔다든지요, 장기를 둔다든지, 지금 코로나로 많은 것이 위축되고 있지만 최근에 보건소가 지금은 코로나 대응으로 너무 바쁘지만 바로 코로나 있기 전에 생각했던 보건소를 중심으로 한 건강검진 플러스 사회활동, 이런 것들, 특히 노인복지관은 굉장히 시니어들의 삶에 문화와 교육에 있어서 중심지가 되는데요. 실제로 이용하는 비율은 상당히 전체를 봤을 때 적은 부분입니다. 시니어들 스스로가 이러한 좋은 지역 자원을 찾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예술 동아리라든지 지역 간의 조그만 활동들, 커뮤니티들이 시니어들 간에 연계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연계될 수 있는 활동들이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